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인생은미완성부른 이진관입니다. 옆에 계신 분은 아마 여러분들이 얼굴 보면 글쎄요, 잘 아실 것 같기도 하고, 어,
글쎄요. 음악 프로를 좋아하시면 잘 모르실 것 같아요.
야구를 좋아하시는 스포츠인들이라면 정말 다 아실 것 같습니다. 예, 본인 소개를 좀 해주시죠.
네, 안녕하세요.
네.
야구했던 이순철입니다. 반갑습니다.
이순철 선수.
예.
야, 그때 발 빨랐죠.
예, 안녕하세요. 예.
제 기억으로 지금 다른 분하고 인사하고 있는 겁니다.
<laughs>
<laughs> 제 인터뷰하고 있는 동안에. 예. 어, 자기 좀 요즘에 어떻게 지내십니까?
요새 뭐 방송하고 있습니다.
야구, 네, 방송하고 에스비에스 방송 해설을 하시고, 예, 그리고 또 뭐 다른 또 사업하시고?
예, 에스비에스 방송. 예. 아무 그런 거 없습니다. <laughs> 예.
아, 그렇습니까? 오늘은 여기는 어떻게 오시게 된 겁니까?
우리 우회장님하고 좀 친분이 있어서.
예, 도깨비 골프가 오늘 강남에다가 그 매장을 오픈하는데 오셨는데, 어, 저는 여기 홍보대사입니다.
예. 아, 그렇습니다.
예, 예, 이순철 저, 그, 저, 저 선수께서는 골프 잘 치십니까?
골프 잘 못 칩니다.
어, 못 쳐요?
<laughs> 예.
보통 제가 알기로는요, 야구하신 분들이나 이분들이 그 골프를 하시면 거의 장타거든요.
그 대신에 남의 집으로 많이 가죠.
<laughs> 근데 어떤 분이 그런 얘기 하시던데요, 야구하신 분이.
<laughs>
아니, 우리는 살아있는 볼을 치는데 뭐 이거 죽어있는 볼을 이거 못 쳐?
네.
뭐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.
네.
근데 정말 잘 치시더라고요.
아, 죽어 있는 것은 살리기가 훨씬 더 힘들죠.
아, 그래요? 아, 그러구나. 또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또 그러네.
<laughs>
<laughs> 근데 어떤 분은 죽어있는 거, 야, 이거 뭐, 이 죽어있는 거 치는 건 아무것도 아니다 하는데 또 이순철 선수는 또 각도가 틀리네요.
아유, 죽어 있는 분을 잘 살려야 되는데 잘 살려도 에, 똑바로 가야 되는데 너무 집으로 가면 안 되기 때문에.
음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<laughs>
하여튼 오늘 너무너무 반갑고요.
예, 반갑습니다.
어, 항상,
아, 근데 노래 안 하시고 여기 홍보대사.
아니요, 노래는 그냥 홍보대사는 그냥 뭐, 그냥 저 그런 거고, 노래는 한 거죠, 여전히.
아, 예, 예, 예.
예, 저는 요즘에 그 트로트 하고 있습니다.
아, 어.
영자만 보여요라는 노래 열심히 홍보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예, 예. 제 씨디가 아직 다 떨어져가지고, 예, 바꿨습니다.
장르를 바꾸셨습니까? 왜요?
아니, 뭐, 통기타 뭐 치면서 뭐 별로 재미를 못 봐가지고, 뭐 재미 보는 쪽으로 좀 가보려다가, 그 요즘에 또 트로트가 대세인데,
<laughs> 아, 예. 아니, 그, 그, 저기, 인생을 위해서 그 저작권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?
아, 저작권료 나오죠. 뭐, 그, 아, 그런 걸 또 어떻게 하세요? 또 스포츠인이.
모르는 거 빼는 건 다 좀 압니다. <laughs>
<laughs> 예, 사실 저작권은 누구한테 나오는 거 알죠? 작사, 작곡자한테 나와요. 근데 가수한테는 안 나옵니다.
아, 가수한테는 안 나옵니다.
근데 보통 분들은 이 저작권이 가수한테 나오는 줄 알아요.
그럼 한 푼도 안 돌아오네.
근데 안 나와요. 당연히 안 나오죠. 작사, 작곡자한테 나오는 겁니다.
아, 그래요?
근데 다행히도 제가 그걸 작곡을 했어요.
네.
그래서 전 나와요.
작사, 작곡, 작곡자들은 완전 왕서왕이네요.
요즘에 최고죠. 요즘에 작사, 작곡자들이 유명한 그 젊은 애들, 젊은 애들이라는 쪽으로 젊은 친구들이 히트 치잖아요.
에...
정말 저작료 많이 나옵니다. 요즘에.
아, 그래요?
예.
근데 이제 가수는 인접권이라든가 뭐 이렇게 수선권이 비슷한 조금 나와요.
음, 재주는, 재주는 곰이 부리고, 챙겨가는 건 다른 사람이 챙겨가고, 주인이 잘, 어, 이상하네요.
조그만치. 음. 그렇죠.
그 구조가. 바꿔야, 법을 바꿔야 되겠는데.
그렇죠. 그래도 것 같아요, 저희도.
예.
그런데 사실 옛,
저는 뭐 가요계와 아무 관계없기 때문에 법을 바꾸는데 열심히. <laughs>
<laughs> 아이고, 저, 가수 옆에서 고모님으로 오셔야 될 것 같은데요.
아, 너무 불합리하잖아요.
그런 것 같으죠. 저희도 그런 생각이 들어요.
예, 예. 이 요즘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몸으로 하는 것을 돈을 훨씬 더 많이 바뀌어, 바뀌어오고 하는데,
음, 음. 받아야 됩니다, 사실. 그렇죠. 가수가 없는데 어떻게 저작권이, 저 노래가 있어요.
예, 예.
그죠?
어, 그거 좀 잘, 그거 잘못된 거예요.
어, 야. 근데 그 옛날에는 이랬대요. 옛날에는 작사, 작곡자는 돈을 못 벌고 가수만 나가서 행사하고 돈 많이 버니까 이제 그때 이제 같이 했어야 되는데 이제 가수들은 뭐 돈 많이 버니까 신경 안 썼겠죠.
예, 예, 예. 아, 그 법을.
그렇죠, 그렇죠.
아,
그렇게 해서 이제 어려운 가운데 이제 작곡하시고 작사하신 분들이 만들어 놓은 그거기 때문에
근데 아무리 과거에 법이 그랬다고 해도, 어, 아무리 감수법이 있다고 해도 세상이 바뀌면 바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그래도 돈, 그래도 내 돈을 주고 싶진 않잖아요.
그건 잘못된 거죠. 어, 서로 배려하면서 살아야죠.
아, 야, 멋지시다.
<laughs>
자, 하여튼 뭐 제가 옛날에 너무너무 좋아했던 팬이었고, 예, 반가웠습니다, 오늘.
네, 반갑습니다.
자, 그러면 이순철 화이팅 하겠습니다.
예, 좋은 노래 많이 부탁합니다.
하나, 아, 이거 화이팅, 이거 화이팅 한번 해야 돼.
<laughs> 화이팅.
이순철 화이팅!